네, 안녕하세요. 양평 탑부동산 진서빠빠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현장 옥천면입니다. 옥천면 여기 서울 좀 근거리에 입지하고 있어서 옥천면 고객분들 많이 좋아하시는 지역인데요. 옥천에 좀 가격대가 아주 좋은 소규모 전원주택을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여기는 옥천면 신복리고요. 지금 영상 보시는 이 주택입니다. 아주 좋은 소나무들이 식재되어 있고 약간 세컨하우스 개념으로 주택을 지어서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이 토지는 지금 총 119.5평, 한 120평 정도 되고 건물이 18평입니다. 2층 구조, 다락방 개념 구조로 되어 있는데 제가 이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이 도로는 지적상 도로고요. 이 앞쪽 데크 있는 부분부터 한 3단 형태로 돼서 이렇게 주택까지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면 제 차량이 있는데 여기는 구거부지라 조금 더 구거부지, 그러니까 주차장 용도나 이런 용도로 더 추가적으로 더 사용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내부 쪽으로 올라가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는 지금 준공일이 2020년도입니다. 그래가지고 2년이 조금 이제 넘은 거의 이제 신축 개념의 주택으로 보시면 되고, 건축 구조는 목조 주택입니다. 목조 주택이고, 정화조, 개별 정화조, 그리고 개별 지하수를 이용을 하고 계시고, 난방은 이제 보일러, LPG 보일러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CCTV라든지 이런 카메라, 이런 설치 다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외부는 사이딩, 일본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자, 내부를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서면 여기 지금 주인분은 주말주택, 이제 세컨 하우스 개념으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1, 2층 합쳐서 18평이고요. 지금 거실 겸 주방, 그리고 욕실이 제법 큽니다. 욕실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지금 1층 방입니다. 1층에 방 하나, 거실 겸 주방, 예, 그리고 욕실, 이런 형태로 되어 있다고 보십니다. 그래서 1층에 방도 제법 크고요. 거실 겸 주방, 그리고 욕실, 큰 욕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오는 입구 쪽에 이제 신발장, 그리고 계단 올라가는 이 공간에 이렇게 창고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바닥은 이제 강마루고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되고요. 자, 2층을 올라가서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이게 지금 약간 다락방 개념이고요. 2층에 올라서면은 이렇게 다락 개념입니다. 거의 끝쪽은 어른 키, 어른이 그냥 이렇게 서도 충분한 그런 높이입니다. 제가 한 180 정도가 조금 안 되니까 충분합니다. 위쪽으로도 뭐 충분합니다. 그래서 1, 2층 도합 18평 정도 보시면 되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제 목조주택이고, 여기 이제 또 여름철에 이용하는 팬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주택을 이제 촬영하러 나온 이유는 옥천면 신복리, 여기 큰 길에서 많이 들어오지도 않고요. 양평 시가지, 그리고 옥천 아신역이라든지 그 다음에 중부내륙고속도로, 그래서 서울 진출입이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래서 고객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물건이 지금 2억대 물건이 거의 없습니다. 2억대 물건이 거의 없는데 이 물건이 지금 현재 매도 의뢰된 금액이 2억 7천입니다. 2억 7천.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가성비적으로나 그리고 소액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매도를 했을 때 환금성도 굉장히 좋은 그런 주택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토지 면적 120평 정도 되고요. 120평 정도 되고 매매가 2억 7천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서빠빠였습니다.